안녕하세요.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. 오늘은 단독주택 임장 왔습니다. 여기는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라고 하는 곳이고요. 어, 오늘 경매 물건에서 바다가 보이진 않지만 바다가 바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자, 요 물건은 현재 네 번 유찰이 됐고요. 이월 십일에 감정가 사십일 퍼센트 일억 이천육백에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요 도로는 폭이 한 삼 미터, 사 미터는 안 될 것 같고 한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. 요 도로를 접하고 있는 주택입니다. 자, 비슷하게 생긴 건물 두 동이 있는데 좌측 건물이에요. 자, 요 건물입니다. 토지가 약 오십오 평, 건물이, 어, 일 층은 필리티고 삼 층짜리 건물인데 약 육십팔 평이고 이천십칠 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. 일 층 좌측은 창고로 보이고요. 일 층 우측이 현관인 것 같습니다. 내부로 삼 층까지 해서 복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창고인 것 같고요. 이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이 된 곳은 준공 후에 달아낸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제시 외의 건물이고요. 전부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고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거제면 서정리는 거제면에서 제일 번화가라 보시면 됩니다. 편의시설 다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면사무소 소재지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임장 영상 보고 계시고요. 자세한 건 경매 정보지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이만 칠백팔십사 번 사건이고요. 소재지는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 칠백칠십사의 이십팔 외 일 필지입니다. 거제시 거제면은 거제시청 기준으로 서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. 여기가 경매 물건이고 경매 물건에서 요 바닷가까지 한 삼 분이면 가실 수가 있고, 경매 물건 주변으로 초중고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그리고 면사무소, 면사무소도 가까이에 있고 마트라든가 편의시설들 다 근거리에 면사무소 소재지에 위치하고 있고요. 여기 체육센터, 축구장, 또 거제식물원, 요 거제돔까지 해서 이 경매 물건이 위치한 거제면 서정리가 면사무소 소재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경매 물건 여기 있고요. 제가 요렇게 요렇게 임장을 했습니다. 물건 종류는 주택이고요. 약 삼억 팔백에 감정이 됐었고 현재 네 번 유찰이 됐고요. 아마 날짜가 이월 십일에 잡힐 수도 있고 아니면 삼월에 잡힐 수도 있습니다. 삼월에 잡힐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이월 또는 삼월에 감정가 사십일 퍼센트 일억 이천육백에 진행될 예정이고, 토지가 약 오십오 평, 건물이 약 칠십 평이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입니다. 요 건물이고요. 일 층이 필로티 주차장인데 창고를 준공 후에 지어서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건축물 대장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리고 이 층, 삼 층 아마 내부에서 복층으로 이렇게 삼 층짜리 복층 단독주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도로는 약 삼 미터 정도 잘 접하고 있고요. 여기 제시 건물 준공 후 달아낸 부분 위반 건축물입니다. 여기가 집으로 들어가는 현관이고 여기는 창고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창고 맞네요. 여기도 달아냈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을 만들었네요. 화장실. 세면대는 만들다가 만 것 같고, 화장실을 좌측은 창고고 우측은 화장실을 만들었네요. 마찬가지 위반 건축물입니다. 현재 이 컨테이너는 없고요. 여기 건물 현관, 일 층 창고 부분, 토지는 두 필지에서 도로 잘 접해서 반듯합니다. 이렇게 반듯하고 여기가 도로고, 토지가 두 필지, 서정리 칠백칠십사, 이십팔, 이십구 두 필지고 오십삼 평이고요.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건물은 이천십칠 년 구월에 지어졌고 대장상 주차가 한 대 가능하네요. 일 층에 주차장을 증축을 했는데 신고 없이 증축을 해서 위반 건축물 표기가 돼 있고, 여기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돼 있지만 위반 건축물 표기가 돼 있다 보시면 되고요. 대장상 한 가구, 실제로도 여기가 입구고 이 층, 삼 층 이렇게 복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단독주택 한 가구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임차인은 현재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이 위반 건축물들이 전부 판넬이라서 판넬만 다 철거를 하면 위반 건축물 원상복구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현재 컨테이너는 없고요. 등기는 경매로 매각되면 건물 근저당권 이하, 토지 근저당권 이하 전부 말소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